예. 네, 그러면. 예. 네. 네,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네, 네, 그러면. 예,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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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네, 그러면 충성, 충성. 네, 충성, 충성. 네, 그러면 예, 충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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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예,
네, 다녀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충성. 네.
네, 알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예, 네. 충성, 충성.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적군 출현.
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충성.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충성. 네, 그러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예. 예. 네. 충성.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적군 출현.
예. 예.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네, 그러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다녀오겠습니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다녀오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취소.
예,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네, 예, 네, 그러면 네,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네, 충성. 예, 충성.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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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예, 네, 그러면
적군 출현.
네, 충성.
네, 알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네, 충성. 네. 네, 네, 네. 충성. 네, 충성. 네, 충성. 예.
적 침투.
예, 충성. 네. 네, 충성.
네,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네.
네, 충성, 충성. 네, 그러면 충성.
적 침투.
충성. 예. 네, 충성. 예, 충성. 예, 네, 그러면 네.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네. 예, 네, 그러면 네, 예. 네. 예, 충성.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네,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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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예. 예. 네, 그러면 네, 그러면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예. 예. 충성. 충성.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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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네. 충성. 네, 그러면 네, 그러면
적 침투.
충성.
네? 잘 보라고요. 제가 하죠. 하야! 왜죠? 제가 하죠. 잘 보라고요. 잘 보라고요. 왜죠?
예, 네, 그러면 네, 네, 그러면
업그레이드.
네, 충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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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성. 네. 예, 충성. 예.
업그레이드.
충성.
네.
네. 예. 네, 네, 그러면 예, 예, 네, 그러면
알겠습니다.
네, 네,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예, 충성.
네.
예, 네, 네, 그러면 네. 네, 네, 충성, 충성.
네, 알겠습니다.
적 침투.
예, 충성. 네, 네, 그러면
적 침투.
왜죠? 제가 하죠. 적군 출현. 왜죠? 제가 하죠. 침투. 네? 잘 보라고요. 제가 하죠. 잘 보라고요. 네? 잘 보라고요. 잘 보라고요. 제가 하죠. 잘 보라고요.
네.
적 침투.
네. 네. 네, 그러면
잘 선택했다. 다녀오겠습니다.